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돈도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오, 그니까요. 그러면은 이런 것도 사야 되네, 막 이런 것도 있으셨나요?
이제 수유를 할 때 손목이 아프다고 이거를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좀 힘들어가지고.
이게 뭐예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한 분씩 자기소개 해주시면 좋은데.
저는 구십구 년생 스물일곱 살 지금 아기 키우고 있는 아기 엄마입니다.
저는 스물여섯 살 와이프보다 한 살 어린 콩아리 아빠입니다.
구십구 년생? 영 년생이신 거
네, 맞아요.
네.
아니세요? 어쩌다가 두 분은 그렇게 빨리 결혼하시게 된 거예요?
아기가 <laughs> 아기가 생겼.
<laughs> 저한테는 선배님들이십니다.
아.
저희는 이제 임신 삼 개월 차 정도 돼갖고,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입덧을 엄청 하고
아,
아.
과거에 막 지나가십니까?
굉장히
아니, 저는 입덧보단 약간 먹덧이었어가지고 음식 계속 눌렀어야 돼가지고.
네, 네. 계속.
아, 야, 그렇구나.
<laughs> 네.
일단 좀 궁금한 게 처음에 그 소식을 들으셨을 때 여러 가지가 되게 교차했을 것 같아요.
네. 콩아리가 생겼다는 사실을 딱 듣고 진짜 믿기지가 않았어요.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도 들고, 근데 정말 축복이라고 생각.
같이 병원에 갔었거든요. 딱 양성이다 얘기를 듣고 이게 진짜 트루먼 쇼인가. 근데 일단 저는 아기를 빨리 낳고 싶다는 생각이 원래 있었어서 아기 이름도 막 미리 생각해놓고 그랬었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냥 왔으니까 낳아야겠다 <laughs> 그
음.
아, 그래서 두 분의 가족분들도 되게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당혹.
네.
지금은 되게 예뻐하세요.
그쵸, 그쵸.
어, 지금 일단 여기는 연희동이라는 곳이고, 왜 이 동네로 터를 잡게 되신 건가요?
<laughs> 네. 일단은 남편 직장이 성수 쪽이거든요.
음, 음, 네.
가깝게 갈 수 있는 집을 좀 선호를 했었고, 여기가 이제 에스에이치 임대주택이다 보니까 그 여러 지역들이 있었는데 연희동이 그나마 가장 저희 집 가기도 좋고 남편네 가기도
네. 네.
음.
좋고.
아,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신가 본데요?
<laughs>
뭐예요, 이건?
이게 치발기인데 지금 이가 한참 나고
네.
아,
있어서 가, 네, 네,
네.
간지럽구나.
자꾸 잘근잘근 이가 지금 두 개 났어요,
어, 간지럽다고.
네.
여기.
연희동 실제로 이렇게 살아보시니까, 아, 연희동 이거는 좋고 이건 좀 아쉽다 맞나요?
음, 되게 조용합니다.
아,
아, 조용하다.
진짜 조용하고 치안이 좋고.
네, 진짜. 바로 옆에 홍제천도 있어서 산책 같이 나가기도 되게 좋고, 단점이라고 하면은 전철역들이 조금
음. 조금 맞아요.
아, 너무 멀다.
거리가,
걸어가기 쉽지 않죠. 버스 타야 되죠, 무조건.
아, 그쵸. 버스 타야죠.
네, 네.
저는 또 후배로서 어떻게 <laughs> 집을 해놓고 살아야 되는지 많이 여쭤보면서 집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집 구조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 들어가서 왼쪽에 첫 번째 방, 화장실 있었고, 거실, 주방, 방, 방이 있는, 방이 세 개 있는 구조고, 이제 두 분은 어쩌다가 만나시게 된 거예요?
네. 네.
네, 스키장
스키장에서
스키장
알바하다가
네, 네. 삼월에 시즌이 끝나니까 서울에 왔는데 아기가 생겼고 시월에 출산을 하고 이번 연도 오월에 저희 결혼식 올렸습니다.
아, 어, 그러면은 둘째 생각은?
아, 이름은 생각해둔 게 <laughs> 있긴 한데 이름은
아, 아, 굉장히 다둥이를 선호하시네요.
아니, 이름만 일단. 아, 근데 지금은 조금 힘들어가지고 아기 낳았던 기억이 아직 있어서 좀 망각되면 그때쯤.
둘째까지 또 생각을 하시고 계시네요. 네. 아.
<laughs>
그럼 여기는 언제부터 사시게 된 거예요?
작년 시월입니다.
이 년,
애기와 이제 같이 이제 세 분이서 살기 위해서 뭔가 컨셉이랄까? 혹은 막 이런 걸 좀 많이
음,
아, 전체적인 톤을 저는 나무색이나 아이보리색 위주로 하려고 했고 따뜻한 느낌이 <laughs> 드는 집을 좀 원했어요.
고려했다가 있나요? 네.
침대 같은 거는 조금 그걸 고려해서 저상형 침대를 쓰고 있고 다른 것들은 바로 열 수 없게 손잡이가 좀 없다던가 이렇게 저 가구는 조만간 당근할 수도 있고 그래서 각져가지고.
아, 네. 어, 왜요? 아, 그러네. 저런 것들이 이제 고려 대상이 되는구나.
네.
그리고 여기가 빌라인데 몇 평 정도 되죠, 일단?
십사 평 조금 안 됩니다.
네,
꽤나 최근에 지어진
맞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입주했을 때 한 이 년, 삼 년 정도 지난
음,
아, 거의 신축이네요.
건물이었어요. 네. 네, 맞아요.
에스에이치면은 네.
저희는 신생아 신혼부부 임대주택 들어왔습니다.
네. 어, 근데 연희동이면은 그래도 금액이 꽤 있을 것 같은데요?
굉장히 저렴합니다.
네.
어느 정도 금액이었나요?
맞춰보세요.
아, 잠깐만요.
<laughs> 맞춰보세요.
두 장은 넘나요?
아니에요.
한 장은 넘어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보증금이 지금 칠천에 한 달에 십오만 원 정도 내고 있습니다.
칠천에 십오만 원?
네.
그러면 경쟁률이 센가요?
그렇게 막, 네, 세- 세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렇게, 네.
아, 그럼 내가 원하면 이제 무조건 거의 된다의 느낌.
아기가 만약에 신생아면은 태아까지 포함해서 이 년이 안 넘은 신생아면은 좀 위로 순위가 올라가서.
네. 아, 여기가 이제 현관 공간인데요. 인테리어, 제 생각에는 와이프분께서 좀 주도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아, 네, 맞습니다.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laughs> 다 이제 와이프가 인테리어하고 다 이제 가구도 직접
구십오 퍼센트.
네, 그렇습니다.
고르고.
네.
일단 현관이 되게 협소해요. 집이 좀 작다 보니까 먼지 날릴 거를 많이 생각을 해서 바닥에 이렇게 깔아놨어요.
네.
외부형 약간 카페트 이런 느낌이라 먼지 좀 잡는 그런 애고, 분리수거를 놓을 데가 없어서 저희가 여기 안에 이렇게 할 수 있게 벤치로도 쓸 수 있고 이렇게 안에다가 넣을 수 있게끔 이런 거를 놨습니다.
네. 아, 이렇게 안에 쓸 수 있게끔?
이거 저희 사진이거든요. 가리려고. <laughs> 신랑
네,
네.
친구가 사진 찍는 걸 좀 좋아하시는데 찍어준다 해서 갔는데 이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거든요.
네. 네네.
흔들렸는데 조금 느낌이 있다. <laughs> 그래서 이게 신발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이제 이쪽이 신발장인 여기 있네. 아직 아기 신발은 없겠네요?
네,
네, 아직 못 걸어서 네.
아, 아, 근데 이거 향이 엄청 좋다.
<laughs> 이게 좀 강력해요.
계속 맡으면 좀 머리가 아플 것
네, 맞아요.
네.
같다라는 생각이 있는데 여기는 잠깐 여니까 현관을 넘어서 들어가면은, 그리고 이거 이게 제가 알기로 그 어, 뭐가 맞아요?
아, 맞아요. 기저귀, 기저귀 말하시는 거 맞죠?
<laughs> 네. 어, 네네.
기저귀 냄새 잡아주는 쓰레기통.
이게 실제 효능이 정말 좋습니까?
네.
아, 그래요?
네.
진짜 너무 좋아요.
어.
이유식을 시작을 했는데 또 <laughs> 냄새가 진짜.
네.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근데 이것 때문에 살았어요.
진짜 너무 심해요, 너무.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가 음, 이제 행거처럼 돼 있는 그런 거죠?
옷방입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행거가 이렇게 있습니다.
음.
일단 제가 옷을 되게 좋아했었거든요.
네네.
그래서 옷장을 짜가지고 넣으면 생각보다 옷이 안 들어가요.
네.
근데 이런 행거를 제가 엄마 집 살 때도 썼었는데 이런 게 진짜 그냥 꽉꽉 넣으면 그냥 다 들어가는 거라서 이거를 했고, 아무래도 이것만 이렇게 옷만 이렇게 있으면 지저분해 보이니까 이게 이렇게 달려있는 거를 좀 찾다 보니
음. 아, 위에 뭔가 봉을 설치한 게 아니라 애초에 이게 한 세트예요?
네, 맞아요. 이렇게 세트로 돼 있습니다.
오.
바지는 또 따로 이렇게 바지걸이를 사서 이렇게 걸어놨습니다.
아, 그러네. 이렇게 하니까 진짜 모든 공간을 다 쓰시는구나 지금.
완전 빽빽하게 지금.
오, 빈 공간이 없습니다. 그럼 여기는 뭐예요?
여기도 이제 옷이고요. 접어놔야 되는 옷들, 그리고 막 속옷이나 양말 같은 거 이렇게 작게 해놓고 여긴 가방 이렇게 정리해놨습니다.
아, 가방들. 그럼 두 분의 옷 살림들이 이렇게 한 번에 다 합쳐진 그런 거군요.
네, 맞아요.
남편분 옷은 어디 있어요?
아, 여기
아, 여기 <laughs> 이만큼, 이만큼.
아, 아, 게다가 꺼내기도 불편해.
집 인테리어를 했을 때 그때는 제가 회사도 막 계속 다니고 그래가지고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 그때 일 끝나고 여기 오니까 여기 다 걸려 있더라고요.
네.
이미 자리가 이미 꽉 차 있어가지고 저는 별로 불만 없습니다.
아, 네. 아, 별말 없다.
<laughs> 네, 쓰다 보니까
네.
네.
좀 네, 네.
적응이 또 되기도 하고요.
에어드레서도 여기 딱 들어가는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쬐깐한 사이즈가.
아, 이건 세 개 들어가는 사이즈일 것 같은데.
네, 맞아요. 세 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음. 자주 쓰시나요?
빨래 못하는 거는 여기다가 하려고 산 거긴 한데 저희가 이제 나가는 <laughs> 일이 생각보다 없어서 보통 추리닝 입고 있고 이러니까.
네네. 어느 정도로 댁에 계시게 되나요? 한 분은 거의 계속 같이 있어야
음.
아, 그렇죠.
되잖아요.
맞아요.
막 놓고 나갈 수가 없지 않나요, 당연히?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그냥 거의 그냥 집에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무슨 일이 있을 때만 이제 나가는, 네.
잠깐 잠깐인 거고. 그런 거는 당연히 쉽지 않겠네요. 뭔가 두 분이 두 분만의 시간을 갖는다.
아, 어렵죠.
아, 그쵸. 쉽지 않죠. 그래서 친정 엄마한테 이제 아기를 잠깐 맡기고 짧게 짧게 간다던가.
그 정도는 가끔 그런 거에 대한 조금 갈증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그런 게 있을까요? 예를 들면은 결혼하고 일 년 정도 신혼생활 즐긴 다음에 막 그런 것들 이제 있을 수도 있을 것
어, 아,
아,
같은데.
그게 조금 있긴 한데 오히려 그래서 가끔 한번 어쩌다 둘이 나가면 조금 재밌긴 해요.
그쵸, 그쵸. 네.
아, 그게 너무
네,
<laughs> 네.
재밌겠다.
네.
그 방, 네.
이게 이렇게 화장대입니다.
어,
거울장을 쓰고 있어요.
음.
어, 근데 화장대도 안 나가신다고 한 것 치고는 되게 많네요.
이제 옛날에 이제 제가 또 옷 입고 이런 걸 좋아했어가지고 그때 전유물입니다.
네. 아, 뭔가 아, 모든 게 다 과거용이구나 지금.
<laughs>
아, 근데 와, 진짜 아기란 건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 그렇게 이런 걸 좋아하셨음에도 둘째에 대해서 이미 이름까지 있으시다는 게.
근데 저는 원래 아기를 좋아했었어가지고 이게 아기가 생겨가지고서 또 낳, 낳는다가 아니라 원래 둘을 조금 생각을 했었어요.
네. 아, 원래.
그냥 신랑은 또 <laughs> 어떨지.
음. 저도 둘을 생각하고 있었죠. 만약에 애가 생긴다면 딸이 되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또 이렇게 딸이 또 나오고 근데 또 딸을 낳아보니까 아들도 하나 있었으면 <laughs> 좋겠다라는 생각이 가끔은 들어요.
네. 아, 네네. 아, 그런 것도.
너무 예쁜데 진짜 너무 좀 힘들어가지고 <laughs> 고됩니다.
네.
여기가 일단 화장실? 제가 아까 화장실을 잠깐 쓰는데 여기에 있었어요. 아, 저는 편하더라고요. 이게 그냥 이렇게 와서 손을 씻을 수 있다라는 게.
음.
이거는 아이를 위해서 이제 까신 거죠?
맞아요. 애기 목욕시킬 때 혹시 미끄러질까 봐도 이렇게 깔기도 했고, 저희도 이제 급하게 똥기저귀 막 갈아야 돼 그러면은 빨리 막 뛰어와서 이렇게 갈아야 되니까 되게 좋아요.
네.
물도 잘 빠지고 이게 다 곡면으로 돼 있어가지고 물이 잘 빠지더라고요.
오, 네. 음, 그런 거는 어때요? 막 밑에 물이 고여 있다거나 그런 것도 좀 있나요?
아, 아무래도 좀 고이는데 이게 좀 곰팡이가 좀 덜 쓰는 재질이고, 이게 그냥 이렇게 빼가지고서 저희는 씻을 때 펼쳐놨다가 씻고 나서 다시 이렇게 해놨다가 이게 좀 편해가지고.
네. 네. 여기 욕조는 없지만 간욕조가 무조건
네.
네, 그게 이제 애기 욕조.
있어야 되는 이런 느낌이에요?
네. 저희는 원래 이거 말고 다른 욕조가 하나 더 있었는데 이제 애기가 좀 커가지고 이제 그걸 치우고 저렇게 대야로 바꿨습니다.
네. 네.
원래는 욕조로 두 개 쓰더라고요.
음.
일단 애기 낳으면 어쨌든 욕조는 두 개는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애기가 들어가 있는 용 하나는 이제 물을 이렇게 받아놓고서는 또 막 머리도 감겨야
네.
네, 세수도 해야 되고.
되고, 네, 그래서 두 개를 보통 받아서 씁니다.
어...
화장실이 저희가 되게 습해요.
네.
그래서 수건 같은 거를 화장실에 넣으면 눅눅해질 것 같아서 이렇게, 이게 원래 분리수거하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건데 저희는 수건 넣는 걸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아. 음, 네네네. 그러면은 제일 많이 시간을 보내시는 곳이 어디가 되나요? 아이와 있으면.
네.
<laughs> 이 공간일 것 같아요.
아, 여기요?
네.
네.
침대나 이런 곳일 거라고도 생각했는데 그렇지는 않은가 보네요.
네.
침대는 딱 잘 때만.
네, 맞아요. 잘 때만 들어가고, 애기가 지금 막 다 한참 기고 잡고 서고 이래가지고 여기서 소파 잡고 서고 여기서 막 이동하고 막.
네.
<laughs> 네네네.
아, 그럼 이제 이쪽으로 좀 와주시면은, 하, 신혼 좋죠. 아, 사진들 거의 모든 사진이 다 심하셨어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랑 이것만 임신 중 사진, 아, 이렇게 세 개.
네.
저기는 이제 아기가 아직 없을 때.
아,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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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소파 이번 또 오실 때 사신 거죠, 다?
네, 맞아요. 근데 제가 원래 소파를 좀 작은 걸 놓고 싶었는데 이게 사이즈 미스여가지고 저는 이렇게 소파 티비 이 구조를 진짜 안 하고 싶었는데 소파가 왔는데 너무 큰 거예요.
네.
그래서 원래 여기 놓으려고 했는데 여기 안 들어가서 여기가 이렇게 벽면을 채워버리게 됐습니다.
네. 근데 소파를 저기다가 두시면은 어떻게 배치를 원래 하려고 하셨었어요?
원래 소파를 이렇게 두고 테이블을 여기다가 하나를 두고 약간 이런 식으로 다이닝이랑 이런 걸 같이 하고 싶었는데 지금 완전 그냥 전형적인 거실이 돼버려가지고.
아, 네. 그래서 이제 K 거실이라고 부르는
네.
네, <laughs> 맞아요.
이 소파, 와이프분의 픽이죠?
네.
맞아요.
네. 어, 왜 이걸 고르게 되셨나요?
아기가 다닐 때 부딪힐 요소가 없어 보였어요. 그냥 다 덩어리로 쿠션감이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 색깔이나 이런 게 원래 저희가 침대가 다른 침대였는데 그 침대랑 맞췄던 거거든요.
아, 네. 네.
그래서 이걸 선택을 했는데 생각보다 막 다 막 두껍고 크고 <laughs> 이래서.
그리고 여기가 이제 아이용 놀이터라고 할까요?
이게 아, 아기 체육관이라고 하는 아기 장난감인데, 네, 체육관이에요.
아, 이름이 아기 체육관이에요? 오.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해가서, 해가지고 쓰는 건데 지금은 이제 아기가 앉아있을 수 있어서 이게 원래 이렇게 가운데 있고 누워가지고서 이렇게 천장을 보면 이게 있는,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막 당길 수도 있고, 이것도 원래 이렇게 세워가지고 발로 차는 그런 형태 장난감인데 바꿔놨습니다, 이렇게.
아, 모빌 같은 느낌이구나. 네네네. 아, 네네네네. 어, 근데 집을 진짜 깨끗하게 쓰시네요.
<laughs>
와이프가 되게 깨끗한 성격이라.
네. 사실 집에 물건이 아기가 있으면 엄청 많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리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정리를 잘 하는 원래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요. 잘 못해요.
네.
근데 하나 이제 철칙이 있다면 물건한테 좀 자리를, 집을 만들어주면 <laughs> 어질러피더라도 넣어놓기만 하면 이렇게 좀 깨끗해지는 그런.
가끔 아기 있는 집을 갈 때마다 기억 니은 디귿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와, 맞아요, 맞아요.
이게 여기 있는 거예요.
<laughs> 이거 이렇게 펼쳐서 씁니다. 이렇게. 이거 애기가 이제 이렇게 보고
네. 이 안에서 막 놀고.
아,
노는 용도, 잠깐 시간 벌어주는. 보통 옛날에는 다 벽에다 붙여놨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가지고 찾다 보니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네네네. 아, 이게 뭐예요?
애기 키우면 아실 텐데 애기가 언제 자는지 뭘 먹는지 뭐 이런 걸 다 적어놔야 돼요.
음.
그래서 <laughs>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저희 한 권 다 쓰고 이제 두 권째 쓰고 있어요.
아, 그래요? 와, 이런 걸 다 해야 되는구나.
저희 이게 인터폰인데 이게 너무 안 예뻐서 가리고 싶어서 찾다 보니 이런 게 있더라고요.
오, 예. 오, 근데 되게 멋있게 이게 보통 이렇게 액자처럼 거는 게 아니라,
네, 이렇게 모듈이 이렇게 다 돼 있어서 꼬꼬핀으로만 해놔도 이렇게 잘.
아, 그러네요. 지금 꼬꼬핀으로 하신 거구나.
네, 이게 이제 그림도 되게 종류가 많아요.
오.
다른 거 이제 사가지고 또 그때그때 바꿔도. <laughs>
침실 쪽으로 들어가면은 침대, 근데 완전 저상에 삼 면이 이렇게 돼 있는
그냥 침대가 완전,
네.
네, 이렇게 쿠션으로 돼 있어요.
침대네요. 베개가 어느 곳에나 있네요. 어떻게 주무시는 거예요?
밖에 저 가구가 각졌잖아요.
네네.
그래서 밖에 거실에 있을 때는 이 쿠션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저기 다 가리고 있어요, 가구를.
아, 네네. 그러면은 여기에 세 분이서 같이 주무시는 그런, 한 백 일 정도 지나면은 따로 주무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일부러.
네, 맞아요. 아, 맞아요.
근데 또 아직 같이 주무시는 걸 좀 선호하시는군요.
네, 저, 저는 약간 분리수면을 별로 하고 싶지가 <laughs> 않았어가지고.
아, 이게 너무 좋아서요?
네, 그것도 있고 좀 걱정되기도
네.
아,
하고 또 이제 몇 년 지나면은 저랑 안 잔다고 도망갈 텐데. <laughs> 근데 물론 하는 게 좋다고는 하더라고요. 그 분리수면을 하는 게 애기한테도 좋고 엄마 아빠한테도 좋고.
아, 그래요? 네. 여기는 뭔가요?
이거는 이제 원래 제가 엄마 집 살 때부터 쓰던 건데 애기 옷장으로 쓰고 있어요. 이렇게 애기 옷들, 아기 띠나 이런 잡다한 것들 넣어놓거나.
아,
이게 애기 수건이에요. 애기 수건은 여기 따로 넣어놨어요. 가끔 나갈 때 필요한 막 담요들이나 이런 거 넣어놓고 포대기도 있고.
네네.
<laughs>
처음 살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온도 진짜 많이 들어갑니다.
오, 그니까요. 그러면은 이런 것도 사야 되네. 막 이런 것도 있으셨나요?
이제 수유를 할 때 손목이 아프다고 이거를 갓난 애기 때 이렇게 해갖고 수유를 하는
이게 뭐예요?
뭐,
건데 당근 때문에 당근 무료 나눔 <laughs> 밖에다가 문고리로 네.
아,
아무튼 이런 게 근데 이게 삼만 얼마예요.
네.
생각보다 비싸요. 근데 한 번 쓰고 안 썼습니다. 뭐 이런 것도 있다.
아, 그래요?
잘 쓰시는 분들은 잘 쓰는데 저는 그냥 없이 하는 게 더 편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거 이제 애기 행거인데 이렇게 외출복만 따로 이렇게 걸어놨는데 옷걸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laughs> 옷걸이가 애기 옷걸이는 이렇게 나와요. 여기는 근데 이제 바지를 이렇게 걸어가지고 바지만 이렇게 안에 걸어놓거든요.
귀엽네요.
네. <laughs>
<laughs> 그리고 양증맞은 이게 너무 귀엽다. <laughs> 주방 쪽으로 넘어갈까요?
아, 네.
주방 쪽으로 이제 가보면은 아이가 어른이 먹는 건 못 먹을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식사는 어떻게 해결하세요?
이유식이랑 분유 먹고 저희는 그냥 해먹,
드시는 다, 네.
애기 잘 때 이제 네.
해먹습니다.
다 같이 셋이서 먹을 수가 없겠네요.
그쵸? 이제 따로따로
쉽지가 않죠.
네,
따로 먹어야 돼.
그러니까 그러면 하루에 식사를 엄청 여러 번 준비하셔야겠다.
저희 따로 애기 따로.
그쵸. 근데 이제 이유식은 한번 만들어 놓고 냉동실 얼려놨다가 먹이기도 하고 하니까 한번 만들 때가 좀 힘들고.
그럼 냉장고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야채를 엄청 많이 드시네요. 아이용?
아이용도 있고 남으면 저희가 먹기도 하고.
남으면 드시는 거예요?
<laughs>
<laughs> 이게 엄마와 아빠의 마음입니까?
그리고 이게 홀그레인 머스타드인데 맛있습니다.
네.
이거 그냥 여기저기 올려 먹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아기 치즈는 또 따로 나오거든요.
아,
그래서 아기 치즈 이렇게 먹이고 <laughs> 아기 쌀가루가 따로 나와요.
아, 아기 치즈도 따로 나와요?
또 쌀을 다 갈아서 할 수가 없으니까 이유식 할 때 이렇게 그냥 편하게.
네네. 아, 저희가 보통 먹는 일반이 있을 거고 아이용 있어요.
음,
근데 물론 아이용으로 나온 건 다른 게 있겠지만 아이용을 사게 되죠. 더 비싸더라도.
그쵸? 아기가 먹어, 먹을 건 다 아기용으로 사고 저희가 또 치즈 먹고 싶으면 저희는 또 따로.
아무래도 네. 네.
아, 근데 그게 좀 다른가요?
아, 되게
그런 것들이?
아, 많이 달라요.
밍밍해요.
네.
아, 그래요? 아,
네.
네.
완전 다른 제품이구나.
네.
네, 냉동실입니다.
아, 냉동실. 아, 근데 진짜 잘 해놓고 드신다. 아, 그럼 뭐 배달이나 그렇게 뭔가 외식하실 일이 그 영번 아닙니까?
근데 그래도 이제 힘들면은 새벽에 이제 육퇴하고 이제 아, 못 참겠다 하면은 이제
네.
네.
시켜 먹고.
그쵸, 바로 재미.
아, 육퇴가 육아퇴근?
네.
네, 네.
일단 여기가 주방 공간인데, 아, 이 싱크대가 여기가 정리가 너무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clears throat> 아이고, 아이고.
이거 다 와이프분께서 하시죠?
음.
네. <laughs> 저희가 이제 식기 같은 거는 그냥 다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놨고 저는 공간이 보이면은 다 옮겨놓는 <laughs> 스타일이라.
네. 근데 사천 짜장을 엄청 드시네?
원래 더 많았는데 지금
아, 그래요?
가끔 이제 귀찮을 때.
아, 맞아. 이게 아기가 생기면은
아, 맞아요. 이거 보시고 말씀하신 거 아니에요?
오, 네.
네.
저런 거를 바꾸시더라고요.
따로 써요. 이건 이제 애기 식기나 젖병용이고 이건 저희 식기 이렇게 쓰고 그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왜냐면 여기 이제 계면활성제가 들어가 있으니까 애기한테 안 좋아서 수세미도 따로 쓰고 있고 이건 이제 애기 거, 이건 저희 거 이렇게.
아, 네네. 네. 아, 그러면 막 행주 이런 것도 따로따로 쓰세요?
어, 아니요. 이건 이제 저희 행주고 애기는 이제 보통 다 물티슈로 뭔가 닦아야 되면 물티, 애기 물티슈로 닦고 있습니다.
음.
여기는 뭔가요? 아, 여기가?
세탁실이에요.
네.
여기가 새까맣게 이렇게 돼요.
아, 여기 세탁실. 여기 은근히 그래도 꽤 크네요.
네. 근데 저희는 이제 드럼 세탁기를 좀 놓고 싶었는데 열면은 이제 문을 닫을 수가 없게 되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제 위에 타워로 넣는 것도 이제 공간이 조금 애매해서 통돌이로.
그러면은 이쪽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 방으로?
네.
봐도 되는 건가요, 이거?
네, 보셔도 돼요.
<laughs> 야, 너무 좋다. 모든 게 진짜 아이를 위한, 두 분을 위한 무언가를 제가 아직까지 집에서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laughs>
음, 아무래도
네.
아기 위주로 다 되긴.
네, 그쵸.
여기에는 좀 두 분의 그게 뭔가가 있나요?
군것질 <laughs> 것들 이렇게 다 쌓아놨습니다.
<laughs> 저희 군것질.
게다가 왼쪽 칸은 분유고, 아, 오른쪽 칸만 조금. 보통 뭐 하면서 시간을 제일 많이 보내세요?
애기 재우고 넷플릭스.
네, 네, 그쵸.
하, 나갈 수도 없으니까 저의 미래라고 생각하니까.
주어진, 주어진 시간이 얼마 없어요.
아, 그래요?
네, 애기 자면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뭘 하기가 조금
쉽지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않죠.
네.
그, 어, 왜냐면 여기는 식사하시는 공간이 딱 따로 있어서 아이가 혼자 탁 자고 있으면은 두 분은 여기에서 두 분만의 시간을 팍 보내시다가 그런 걸 사실 생각했는데 그런 여유가 잘 나지 않나 보네요.
아,
네.
저희도 이제 그럴 목적으로 이제 이렇게 식탁을 놨는데 생각보다 이제 금방 깨고 막
네.
네.
그러니까 요즘 또 이앓이에서 새벽에 계속 깨거든요. 이가 계속 간질간질하니까 원래 백 일 정도 지나면 통잠 잔다 막 그랬는데 저희한테는 해당이 안 되더라고요.
네. 아하.
통잠 <laughs> 잔 날이 진짜 손에 꼽는 것 같아요.
네.
아, 이게 그거죠? 그 분유?
네, 애기 소독기.
두 개나 있네요?
이건 이제 원래 하나만 썼었는데 이유식을 시작하니까 이유식도 식기가 많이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와, 엄청 많다.
그래서
살균을 해주는 그런 건가 보다.
네, 이제 살균 겸 보관을 아예 해버리고 있어가지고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뒤에는 뭐예요? 아, 빨래 건조대와 제습기가 지금,
네.
네, 건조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 무조건 필요하겠다.
<laughs> 물티슈랑 기저귀랑 막 이런 짜잘한 것들 다 여기다가 여분 이불이나 이런 것도 넣고 있고요.
기저귀랑, 네. 진짜 백 퍼센트 아이를 위한 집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이가 생기면은 의외로 금전적으로 많이 나가거나 막 이런 부분들이 조금 있나요?
<laughs> 아, 분유가
분, 네, 분.
아, 분유?
진짜 비싸요.
네.
생각보다 비쌉니다. 지금 쿠팡에서 한 통에 삼만 구천팔백 원인데 한 통 먹는데 한 삼 일?
삼 일 안 된.
왜?
네.
그래요?
네.
단순 계산하면은 분유값만 뭐 한 삼, 사십만 원 들어가는 거예요?
실,
네, 맞아요.
네.
지금은 이제 딱 많이 먹을 시기긴 해요. 팔 개월이라서 한 번 먹을 때 이백사십 밀리리터, 이백팔십 밀리리터 막 이렇게 먹으니까 엄청 많이 먹어서.
어. 저, 저, 저. 그럼 기저귀 값은 어, 어느 정도 들어가요?
기저귀는 그래도 한 네 팩, 다섯 팩이면은 한 달을 쓰는데 기저귀는 생각보다 그렇게 안
네.
네.
비쌉니다. 세 팩에 한 육만 원, 오만 원?
음, 아, 오만 원?
다섯 팩 정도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다른 선물도 좋지만 분유가 어떻게 보면 두
<laughs> 분유가, 분유가 최고입니다.
근데 저는 특히 와이프분께서 육아 전쟁 안에서 최고의 감성을 살리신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아, 맞아요.
맞아요. 집 꾸미고 이런 아기자기한 걸 좀 좋아하는데 애기한테 최대한 방해가 되지 않는 선에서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아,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 되게 감도 높은 이런 느낌의.
<laughs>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자주 쓰시나요, 그래서?
원래 처음에는 자주 썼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제 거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더라고요. 애기가 이제 이동 반경이 되게 커졌어요.
아, 그래요?
막 다 따라다니고. <laughs> 이게 테이블이거든요.
아, 얘요? 네네.
네, 귀여운 거를 살라고 저희가
네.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
넷플릭스 볼 때.
여기에서 보시는 게 진짜 최고의
네.
맞아요.
행복이구나. 혹시 뭔가 이런 거 좋다, 이런 거 아쉽다, 이런 것들이 좀 있나요?
음, 아쉬운 거는 여기가 평형대가 작은데 방을 끼워 넣다 보니 수납을 할 공간이 되게 부족했어요.
음. 아, 그래서 여기에 이 친구가 있는 거군요.
네, 이게 수납을 어떻게든 해야 되니까 이렇게 <laughs> 꽉꽉 채워서.
아.
<laughs>
와, 근데 안에 너무 잘 돼 있다. 잠깐 봐도 돼요?
네네네.
아까 저기 냉동실 열었을 때도 잠깐 봤는데, 와, 이거 엄청 잘 돼 있네요. 방이 차라리 하나였으면 좋았을걸.
네, 그럼 차라리 이제 뭔가 수납을 이렇게 뭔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작게 방을 쪼개 놓다 보니까 수납을 위한 가구를 넣기가 조금 힘들었어요.
아, 큰 네. 아, 그러니까 제가 아까 안방에서 느꼈는데 침대 옆에 수납 가구가 있으니까 여기가 어떻게 보면 작은 복도처럼
네. 되게 좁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되는, 차라리 이 방 두 개가 합쳐져 있으면
맞아요.
어, 그쵸.
이라는 생각을 좀 하셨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조금 아쉬우다.
네. 네.
요즘 또 저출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네, 지금 <laughs> 그러면은 그 주변에도 없지 않으세요?
<laughs>
이렇게 거의
맞아요.
네, 제
없어요.
없죠.
친구들은 아예 없고,
제 친구들은 이제 주변 이제 오빠들이나 언니들이 조금 결혼하고 아기 낳는 추세라서
네, 네. 아기란 어떤 의미가 있을지 말씀해 주시면은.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아기가 태어난다고 해서 다른 사람일 거라 생각했거든요. 근데 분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얘가 약간 나 같고. 그래서
하긴 또 부모님 세대 표현을 좀 빌려 쓰자면 내 배 아파서 키운 막 드라마에 많이 나오는
맞아요. <laughs> 그게 좀 이해가 안 됐는데 낳고 보니까 조금 네.
이해가 된다?
임신했을 때는 내가 아기를 어떻게 키우지? 라는 생각도 막 많이 했고, 나도 너무 어린데 어떻게 키우지 했는데, 또 낳고 보니까 하루하루가 너무 성장하는 모습이 요즘에 너무 빨라가지고 애가 그런 게 너무 신기한 것 같고, 그래도 좀 애기가 있어서 행복지수가 좀 많이 올라가.
아, 아, 그러면은 촬영하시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